실렁실근 당겨주소 에이여루 당기어라 톱질이야. 실렁실근 당겨주소 에이여루 당기어라.
잘 부탁드립니다. 노정기입니다. 9월 23일 수요일이고요. 제가 오늘은 좀 늦잠을 자서 가까운 인계동 메인박스로 나와봤습니다. 벌써 21시입니다. 21시면은 시간 내서 영통, 매탄, 망포 가는 것보다 인계동 메인박스에서 콜 한번 기다려보자 해서 여기로 와봤는데 아직까지는 콜은 많이 떠요. 느긋하게 인계동 메인박스에서 시작을 해보고 재밌게 찍어볼게요. 잘 봐주세요.
내가 저 고프거들랑은 치마끈을 졸라리 매소 자서 해봅시다.
흑군복 자고 백군 무릎 쓰고 거중우 둥둥 높이 떠.
지난번 영상이 최근 업로드한 영상 10개 중에서 조회수 1위를 기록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재미를 위해서 엄청난 어그로를 끌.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아, 그래요? 그럼 취소해 주시겠어요?
호출이 취소되었습니다.
아, 나.
성화가 났네.
아, 이거 진짜 첫콜 또 천안 또 오랜만에 가나 하고 좋다고 잡았는데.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은 수원에서 안양은 기본적으로 25,000원이 국룰이다. 야, 이건 꿀이다.
배정되었습니다.
아, 요거 아쉽긴 한데 가격이 꿀이어서 가보겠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주세요.
아, 진짜 천안 6만원. 아, 그 아까운데. 그래도 20분 만에 첫콜 잡았습니다. 가성비 좋은 거. 여기서 망포동 19,000원이면은 아리가또 감사합니다죠. 아, 이번에는 또 전화 안 받아. 아.
호출이 취소되었습니다.
이로다 꿈이로다 모두가 다 꿈이로다. 너도 나도 꿈속이요 이것저것이 꿈이로다. 꿈 개인이 또 꿈이요 개인 꿈도 꿈이로다. 꿈에 나서 꿈에 살고 꿈에 죽어가는 인생 부질없다.
그 첫 번째 콜이랑 두 번째 콜 때문에 너무 많은 시간이 지난 것 같은 이런 지침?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주세요.
수원 안양 25,000원, 국룰에서 5,000원 더 레이스 들어간 콜. 다행이야. 예, 감사합니다. 첫 콜로 안양 가는 거 오랜만에 잡아본 것 같습니다. 우우우우우. 우우우우. 오늘도 좀 많이 힘들 것 같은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만 그래도 이따 뵙죠. 운행을 완료하고 동편마을 카페거리로 와봤습니다. 현재 시각 23시인데요. 이 동편마을 카페거리를 좀 구경을 해보고 싶은데 지금 콜이 미친 듯이 울려가지고 구경을 제대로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습니다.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주세요.
야, 이거는 잡아야지. 이거는. 네, 대리기사입니다. 자, 초스피드로 구경을 하겠습니다. 여기는 동편마을 카페거리입니다. 그냥 어느 지역이나 있는 카페거리 비슷한 것 같은데 여기는 조금 더 아기자기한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동편마을 카페거리 리뷰를 마치고 저는 두 번째 콜 콤보 떴습니다. 30,000원 투콤보죠. 그리고 콜도 투콤보죠. 신림동 갑니다. 경유지 있어서 요금 추가되는 걸 기대하면서 이따 뵙죠. 00시 신림역 주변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까지 오는데 게이득! 와우! 역시 경유는 사랑이야. 지금 현재 여기서는 콜이 없어가지고 긴 대기가 예상이 되어서 밥을 먹을까?
네, 신림 오길 잘했다. 또 하나 먹방을 찍어봅니다. 계란말이 김밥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는 걸 먹으니까 기분이가 좋다. 역시 00시 35분입니다. 그냥 식사를 했었어도 됐었을 것 같지는 않지만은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주세요.
추천 단타가 떠가지고 이거 갔다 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신림역에서 출발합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번에도 멀리 가는 콜을 한번 잡아보고 싶었는데요. 그래도 장거리 장거리 두 개 있으니까 장장단 밸런스 맞추는 걸로 갔다가 여기 바로 다시 와서 영상 킬 거예요. 특별한 일 없으면 다녀오겠습니다. 이따 뵙죠.
호출이 취소되었습니다.
고객님 취소하셨습니다. 그냥 취소하는 거는 그러려니 할 수도 있는 건데 이거 통화하고 나서 취소했다는 거는 분명히 이제 속칭 달리기 시켰다는 거거든요. 왜 그래 진짜. 아니 전화를 받지 말던가. 야, 오늘 취소만 3개입니다. 취소만 3개. 이것도 유튜브 각이다. 오늘 유튜브 영상 좋네.
개령 꿈 꿈을 꾸어서 무엇을 할끄나.
아이고 대고 허허 성화가 났네.
결국 신림역에서 1시간 죽어버리고 나서 강남 가는 방향으로 N61 버스 기다리고 있습니다. 뭐 버스 기다려서 타는 거는 자주 있는 일이지만 콜 취소 3번. 그래도 다행이야. 빵 떴어요. 다행이다 가 되었습니다. 안 그래도 강남 가려고 그랬는데 나름 의미 있는 콜이죠. 그러면은 여기까지가 끝이 될지, 한 개 더 가 될지, 아니면은 또 다른 스펙타클이 기다릴지, 어떤 스토리일지 지켜봐 주세요. 일원동 먹자골목 오랜만에 왔는데 지금은 제가 너무 늦게 왔네요. 02시 10분입니다. 아, 너무 늦었어. 야, 여기서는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퇴근! <laughs> 퇴근! 늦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아니. 잘못된 거예요.
푸르르고 보들픈 우랬는디 복사꽃은 우거만 지고 빼앗은 향기로구나. 봄바람을
하루 동안의 대리운행 취소를 4번을 당하는, 그리고 그 모습을 스스로 촬영을 하고 있는, 그리고 그 촬영한 장면을 편집을 하고 있는, 그리고 그 편집을 하면서 더빙을 하고 있는 내 인생 졸라게 레전드입니다. 아, 그래도 다행이다. 나 그래도 위안을 삼을 수 있는 한 콜이 잡혔습니다. 수지구청 오랜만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면 너무 늦을 것 같은데 수지구청 오랜만에 한번 가볼게요. 이따 뵙죠. 수지구청에 왔습니다. 어차피 이제 첫 차밖에 남지 않았다고 생각을 해야겠죠. 근데 여기 오는데 고객님께서 경유를 요청해 주셔서 또 5,000원 이득을 보았습니다. 5시가 되었고 역시나 전혀 콜이 나오질 않았습니다. 이제 제가 타야 될 버스는 오리역에서 출발을 했고, 저는 영상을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대리운전 콜 취소 특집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남은 광고 시청 잘 부탁드립니다. 노정기였습니다.
아이고 대고 허허 성화가 났네. 아이고 대고 허허 성화가 났네.